네,
빌리방울 쳐봐.
스매시 로드.
네, 여러분, 네, 빌리방을 치지 마세요.
예, 예, 전, 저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얘들아, 빌리방울 치잖아요.
아, 뭔지 알겠다.
졸라.
네, 이거 지티에이 같은데.
아, 기모티.
씨발, 뭐라 했어요?
기모띠.
네, 저 십구 금 이거 십구 금 걸어주세요.
오, 지티에이!
<laughs>
<laughs>
지티에이! 어, 경찰들이 바보예요.
엘에이피디.
니가 가만히 있었잖아.
고추를 먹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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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병땅들아!
야, 이거 게임 이름 뭐죠?
스모시.
아, 씨발로 게임!
띠리리리리리리리 띠리.
게임 이름부터
게임 이름 뭡니까?
모릅니다, 저도.
모른대요.
우와, 죽겠다.
스매시 로드.
오, 막혔다, 저거.
어, 띠리.
깔지 마세요. 네.
스모시 로드래.
졌어요!
스모시, 스모시, shut up.
스모시 고추래요, 네.
씨발.
내 유월. 건.
음, 어, 나 잠시만, 나 브이아이피 살 수 있어.
어,
응, 불알필 살수 있다.
차 뽑아!
오, 호영아, 나 브이아이피 살 수 있는데 브이아이피 살까?
이건 뭐야?
불알필.
브이아이피.
불알.
어떻게? 니
오,
줘요.
현지, 니 현지, 봐봐.
야, 이 경찰 떼끼들아!
야, 이 경찰 색.
맞짱 까자, 이 경찰 떼끼야!
그거 하면서 튀고.
내 브이아이피가 현재, 현재, 현재.
야, 이 경찰 떼끼야! 야, 이 경찰 떼끼야, 뜨자!
오.
오, 오, 야, 비켜, 이 개새끼야!
뭐 맞아, 얘야.
우사가!
개새끼야!
빵!
우사가!
개새끼야!
우사가!
왜?
네가 우리를 사랑한다면 해야 할 거야.
인정. 사랑하지 않아 하고.
야, 근데 콩콩거리 자리.
사랑하지 않아.
어, 사랑하지 않아.
야, 우리 얘랑 놀지 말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놀자, 그래.
아니야, 그래. 사랑할 거야, 아마. 어, 마음속 어디, 어딘가 깊이 사랑할 거야.
사랑할 거야. 와, 나 모닝스타 있다.
와니, 모닝스타.
여러분, 너무 어려워요.
고추.
아무 아름마.
스타?
고추스타.
<laughs> 맛있겠다.
오오오오오오.
뻥! 죽었다.
이거 네 고추디.
열로, 열로, 열로.
뭐야, 이거.
아니요.
뭐야, 이 병.
개쓰레기다.
맞지?
죽었다.
이 병신 같은 게임은 뭐죠?
난 이거다.
근데 다 얘네로 돈 벌기 개좋지.
에, 안녕하세요. 네, 저 이거 버거판 깔았는데, 버거판 불법입니다, 여러분. 깔지 마세요.
응, 거짓말 치고 있네.
여러분들! 버거판 깔아야 돼요!
아, 깔지 마요. 이게.
예, 버거판만큼 좋은 게 없어요.
아, 깔지 마요. 불법이에요. <clears throat>
불법이 아니에요!
야, 니들 안 까면 내가 죽인다, 새끼들아.
죽여봐!
모두의 피니스.
죽여봐.
모두의,
모두의 피닉스!
모두의 페니스, 모두의, 모두의 페니스, 모두의,
모두의, 모두의 피니스. 모두, 모두.
모두의,
야, 니 인간님
모두의 페니스, 모두의, 모두의 페니스,
모두의,
<laughs> 진짜 저 스매시로드 좀 뭔데?
모두의,
만나죠, 스매시로드.
모두의 피니스,
<laughs> 그 엄청나게 간단해졌다.
너무 맛있다.
모두의,
<laughs> 야, 니 방금 전까지 스매시로드 진짜 최고급 진짜 그건데 화질. <laughs> 이렇게 이게 투가 초가 이렇게.
모두의 와우, 모두의, 모두의
오, 아, 디아도 모젠.
어, 이거 자진가 봐.
자지는 모두의, 모두의 짜지, 모두의.
맛있겠다. 점점.
이게 바로 저기 기랑 그거 썼던
오, 드리프트, 드리프트.
응?
니 거다, 그냥.
차 한 명 빠가졌고, 빠가졌고, 이 엄마!
뭐가?
니 자땡했지?
자가 뭐야? 자지?
뚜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
뭐?
알잖아, 자.
아야, 아야, 아, 진짜
뚜루루루.
박았고요.
몰라.
네, 수고.
자.
야, 뭐야? 어?
스고일러.
어, 소셜 시뮬레이터다.
자. 자.
어, 어, 저 불알 수준이 있는데.
야, 야, 민규, 니가 어디 왔던데?
이거, 이건 이름 뭐였지?
어?
이거.
그거?
미친.
저기 버렸는데?
어디?
쓰레기통.
어딘데? 갖고, 갖고 와봐.
Oh yes. 니가 버린대.
미친, 염소.
아, 그거 던져야 된대.
뽀로뽀뽀.
크레이지 고트.
어, 누구다, 여기.
여러분! 이 색깔을 보내겠습니다.
스미스 고추.
<laughs> 야, 이거 노잼이디.
이거는.
오, 오, 오.
이거 도노잼이다.
이 색깔을 보내, 이 색깔 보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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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고추 치는 거지.
<laughs> 야, 근데 막.
Oh yes, 준현이! Oh yes, 준현이!
핥아 먹잖아, 봐봐라.
어, 돼지다.
민규,
어?
이거 핥아 먹어.
그거 쓰레기 어디냐? 그거 쓰레기 어디냐고.
야, 비키봐. 아, 안 비켜도 되겠다.
호영아, 네 집인데 아니야.
저,
Oh yes, 준현이. Oh yes, 준현이.
어, yes, 고추야.
Oh yes, 준현이.
준현이 고추.
Oh yes, oh yes, oh yes, 터진다! Oh yes, 준현이.
여러분들, 준현이 고추를 핥아 먹어 기분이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씨.
Oh yes, 준현이!
고추!
예, 여러분, 마지막 도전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도전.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준현이 고추를 핥아주세요!
네!
아, 씨발.
<laughs> 민규
원준현, 어, 예.
문준전 오해한다.
<laughs> 아씨 거려서 기분 안 좋은 줄 알았지만 원준현 오예 거리고.
후, 현질. 저는 현질 따위 하지 않습니다. 현질은 아주 나쁜 거예요, 여러분. 현질 따위는 하지 않아요.
따다따다 결혼합시다 다들. 오예 결혼해요 오바.
결혼, 결혼.
나는 우주인이다.
오예 둥글게
오,
어?
둥글게 둥글게
피라미드가 있네요.
재생물체가 게임을 하고 있다.
오, 오, 둥글게.
둥글게. 여러분들 고추는 개
어,
박았고요.
큽니다.
재생물체다.
네, 수고.
이런 병신새!
깨!
외계인! 외계인, 외계인, 너, 뭔 게임이야?
예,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 니 고추 핥기 전에 가자.
파이어 포킹!